아, 반갑습니다. 아, 여러분 샤타가 왔습니다. 샤타가 왔어요. 드디어. 음. 오케이, 여러분, 그러면 에피타이저 들어갈게요. 제가 부캐 스펙업을 해야 되거든요. 얘네 일단 강화를 좀 해줄게. 잠깐만 여러분, 저 머리 민 김에 수호형 존에서 할게요. 제가 여러분 오늘 해야 될 게 있어요. 에피타이저인데요. 오늘 데벤 거공이랑 이거를 띄워줘야 돼요. 데벤 거공은 그냥 십팔 성까지만 할 거야. 어. 바로 거공 강화. 파방 해야 됩니다. 이거 파방 안 하면 인생 망해요. 이거 거공이라서. 음, 가보자고. 음. 오케이, 일단 마이너스 일억 팔천. 오케이, 가자 가자 가자. 빨리 가자. 오케이, 마이너스 육 점 삼억. 그렇지, 가자. 이제 진짜 가자. 아, 이러지 마. 아, 잠깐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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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흥분하지 마, 흥분하지 마. 그렇지, 여러분. 어. 일단 여기서 일단 이거 하고 바로 이십이 성 갈게요. 그렇지. 왔다, 왔다, 왔다. 그렇지. 가나? 그렇지. 존나 빨리 왔다. 야, 개이득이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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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렌으로 갈게요. 두 번째 에피타이저. 얘가 뭘 해야 되냐면요, 이거를 눌러야 돼요. 마이스터링을 이십이 성을 가려고 제가 가져왔거든요. 야, 파괴가 여러분 오 점 구 퍼센트 터지겠냐? 절대 안 터져 그냥. 야, 파괴가 여러분 오 점 구 퍼센트 터지겠냐? 지랄하지 말고 가자. 아, 가면 진짜 가면 어떡... 이거 안되겠다. 지명존 갈게요. 검의 무덤. 바로 이제 무한의 검제. 바로 영역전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번 뒤, 네 번 뒤가 뭔, 뭔 소리지? 그렇지! 아, 네 번 뒤가 그 뜻이었어? 오케이. 아, 고마워. 아, 진짜 이거 어떻게 알았어? 어, 네 번 뒤였구나. 어, 나 한 번 남았어. 아, 씨! 미래를 보고 오셔. 혹시 이 반지의 운명은 그, 어떻게 되죠? 터져요? 아니에요. 붙어요. 당신들 그렇게 비관적인 마인드 가지지 마. 아! 뚜뚜루뚜루 뚜뚜루뚜 뚜루. <laughs> 아니, 마이링 너 반지의 제왕 되겠는데 이거? 아, 잠깐만요. <laughs> 빅뱅 터졌다 지금이다 라고 하면 안 돼요. 아, 진짜 그게 무슨 소리야. 딸이 도와줘. 야, 미안해요. 야! 아니, 그럴, 그럴 의도가 아니었습니다. 저는 뭐 그럴 의도 가지고 있지 않고요. 아니, 성공했는데 이게 얼마 박았냐고요? 백사십억, 백사십억 정도는 쓴 것 같은데요? 저 별 다는 데에만?
오케이, 메인 디시 갈게요. 제가 여러분 장비는 에테를 내가 해방할 수 있을 정도로만 샀어. 이게 막 종결 아이템을 사온 게 아니에요, 여러분. 바지도 이제 오십일 퍼센트 이 정도로 구해왔고요. 이거 추업을 잘 봐봐. 추업을 거의 이백 급에 가깝게 사왔어요. 이거는 놀공 완장이 돼 있어요. 이것도 한 이백 급짜리로 샀습니다. 모자는 오 초에다가 이제 모자가 오 초에서 스탯 한 줄이 추가될 때마다 너무 비싸더라고요. 그래서 이것도 추업은 이백 급으로 구해오되 오 초 플러스 한 구 퍼센트 정도로다가 구해왔고요. 한번 일단은 별을 붙여봅시다. 일단 바지부터 바로 가겠습니다. 야, 저거 진짜 에테는 쉽지 않다. 저거 왜 뭐야? 저거 네 계정으로 치고 있네? 야, 아니 편집자, 편집자가 내 계정으로 들어가 있는 것 같은데. 야, 너 나와. 너 뭐야? 너 누구냐? <laughs> 빨리 나와. 아니 깜짝 놀랐네. 해킹 당한 줄 알고. 이씨. 와, 저, 저 잠깐만 별, 야 잠깐만 십팔 성에서 십구 갔는데 사억이요? 벌써 벌, 벌써 좀 무서운데 이거? 뭐야? 오케이, 마이너스 사억. 뭐지? 그렇지, 가자! 됐다. 팔억씩 빨린다 이거. 그렇지, 가자! 그렇지! 뭐 개 어쩌고 저쩌고 출발! 제발! 아, 될 뻔했네. 슈! 세! 오케이. 바로 상위 갈게요. 음. 와! 그렇지, 가자! 씨! 시작됐다. 됐다, 시작됐다, 이거. 십팔 성 왔고요. 십구 성 왔고요. 이십 성 왔고요. 가봅시다. 이십일 성 왔고요. 십이 성 왔고요. 비니 쓰고 하니까 모자가 질투하는 거라고? 바로 벗어. 택도 없다는데요? 근데 그거 아시나요? 이미 그 이십이 성 보낸 값을 썼다, 그 기대값을 썼다는 거예요. 아, 제발요. 제발. 아, 제발요. 아, 제발. 아, 씨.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진짜 가자, 진짜. 쓰리, 투, 원, 슛! 아, 슛! 아, 아, 슛! 아, 슛! 아, 대전! 아, 씨발, 좆됐다. 아. 이제 슬슬 두 갠데?
장비를 노려봐. 장비와 싸우는 거야. 그렇지. 장비와 싸워. 장비와 눈을 맞춰. 싸워. 장비와 싸우는 거야. 내가 이겼어. 자리가 신이다 인정하겠습니다. 자리 어디로 갈까요? 어린 헬레나 옆에서 하겠습니다. 그렇지. 역시 헬레나. 레나양 그렇지. 어, 가는 거야. 그렇지. 레나양 가자고. 음. 쓰리, 투, 원 샷! 음. 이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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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으아! 개야!
反転術式。
모자야? 모자, 모자야? 어, 정, 야, 야, 삼십오 퍼센트야, 삼십오 퍼센트. 야, 삼십오 퍼센트 정신 차려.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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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래? 왜 정신을 못 차리네? 어, 에? 오케이, 싸게 뺐다, 싸게 뺐다. 어, 어, 쌌다, 쌌다. 아, 쌌다. <laughs> 아니, 아니, 싸게 아니. 아니, 싸게 뺐다. 어, 어, 좋아요. 가는 거야! 어디로 간다고? 신창섭 뒷담. 아, 아니에요. 뒷담 안 했어요. 아, 너무 좋아요. 아, 저 우리 디렉터 너무 짱짱 좋아요. 아, 캡짱. 어, 너무 좋아요. 어. 다섯 걸음 남았다. 씨발, 갑자기, 갑자기 열 걸음으로 늘었어. 장비랑 교미한다는 마인드로 가. 난 지금 내 모자랑 교미하고 있어. 모자의 약한 곳을 건드려. 너 삼십 퍼센트 몰라? 아, 개씨. 아, 안 돼. 아, 씨. 육백억 떴었네. 와. 징하다, 징해. 참. 한 팔백억 떴었네, 팔백억. 잠궈, 잠궈, 잠궈. 아, 잠궈, 잠궈. 어, 저게 잠궈, 잠궈. <laughs> 씨발, 다 잠궈. 안 되겠다, 이거. 아, 지금 너네도 잠궈, 그냥. 어, 어 모르겠다. 어. 아, 씨! 작을 안 했네! 아, 터졌을 때 작게 써야 되는데. 아!
그게 있다는 거예요. 쓰리 포지션! 아! 쎄! 쎄! 그렇지! 음, 나이스. 음, 성공했습니다. 어, 어, 오케이, 오케이, 어, 오케이, 오케이. 어, 얼마 손해냐? 어, 어, 그래. 한 삼사백억 정도 손해본 느낌으로다가 이제, 오케이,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드립니다. 일단은 여러분, 작해야 돼요, 여러분. 깝치지 마, 깝치지 마. 일단 작해야 돼. 일단 걔 멍청값 내야 되거든요, 지금 이거? 아니, 근데 에테 직작은 여러분 아까 이제 어떤 분이에요? 근데 이거는 근데 진짜 모를 수 있어. 이게 스타포스를 누르는 것 자체가 위험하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거든.
음.
근데 아니에요. 왜냐면은 내가 지금 이거를 만들었죠, 이 상의. 이거 상의 얼마일 것 같아요, 여러분? 아니야, 여러분. 천칠백팔십억 절대 아니야, 여러분. 이거 상의 이거 경매장에서 놀공환작에다가 이거 오십일 퍼급인 거에다가 추업 이백 급인 거 찾으려면 여러분 천삼백억 이렇게 줘야 돼. 힘템이면은 천오백억이야. 진짜 진지하게, 여러분. 그러니까 이게 에테 누르는 게 되게 바보 같은 짓 같아 보이는데 기대값으로 치면 누를 수밖에 없어. 왜냐면 내가 이 상의를 한 육백억인가에 사왔거든요. 그러면 이거 한 삼사백억 내로 가면은 좋은 거야. 사는 거보다 더 좋은 거죠. 기대값대로 간다고 내 통계를 믿으면은 괜찮은 거예요. 근데 이제 안 되면은 아쉬운 거죠, 이제. 그냥 아쉬운 거지. 오케이. 아, 진짜 끝났다 할 거. 아, 진짜 지긋지긋하다, 게임. 자, 환산이 어떻게 변했을지 알아보기 전에 여러분 전투력 이거 변화 한번 볼게요, 여러분. 전투력 변화는 원래 육억 천육백팔십칠만에서 육억 육천이백구십일만, 거기에 쿨감이 이 초에서 오 초로 늘어났습니다. 이게 전투력보다 더 높아진 거예요, 그죠? 많이 올렸고요. 이제 환산 좀 알아볼게요. 무려 십만 구천사백칠십구로 환산이 거의 이천오백 올랐죠? 진짜 데스티니에 가깝게 spec up을 했고요. 이제 장신망만 어떻게 만약에 하면은 이제 충분히 되지 않을까. 진짜 얼마 안 남았어요. 그냥 앞으로 이제 진짜 어떻게 할 거냐면은 제가 생각하는 예산은 오천억이에요. 뭐 일월에 샤타포스를 할 것 같은데 일월까지 그래도 뭐 모을 수 있지 않을까요? 모을 수 있을 것 같긴 해요. 그러니까 모아가지고 일월에 샤타포스를 한 다음에 이월에 확정적으로 해방을 하는 느낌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예, 부캐 환산도 재야 돼, 생각해보니까. 야, 이거, 야, 팔만 천칠백? 음, 많이 세졌는데? 거의 천 넘게 올랐어요. 천백 정도 오른 것 같은데요? 그죠? 오케이, 악마지명 환산 볼게요. 데벤도 환산 팔만 천오백. 많이 세졌습니다. 환산 거의 이천 세졌어요. 뭐 이제 이러면은 둘 다 목표 스펙에 도달했다고 봐야 되겠네요. 잠깐만, 이거 보자. 이거가 중요하거든. 이거 진짜 중요해. 파티 보스 컷. 야, 둘 다 개 세졌는데? 아니, 이분 환산이 천이 세졌는데 난 이천 세지고. 야, 이거 무조건 된다. 이거, 이거 무조건이다. 이거 다, 이거 하드림보 이 인이 되겠다. 이거 이제 하드림보 이 인을 할 수 있고. 뭐 아무튼 오늘 spec up 하, 열심히 했고요. 아, 기운 빠진다.
아니, 제가 보여드릴 게 있는 게, 어제 그 제논 제 깐부분 있잖아요. 보스 깐부분. 보스 깐부분이 그 강화가 되게 잘 됐다고 하셨어. 그래가지고 솔직히 좀 부러웠거든요. 근데 오늘 일어나 보니까 갑자기 지명님 저 루컨마 누르다가 X됐어요 이러는 거야. 원래 욕도 잘 안 하셔, 솔직히 말해서. 근데 갑자기 X됐대. <laughs> 그래가지고 아니, 그래가지고 보니까 아니, 아니 루컨마 이거 이십삼 성 보내려다가 원펑 당하고 이십이 성 복구하는데 열아홉 번 터지셨어. 이래가지고 나랑 똑같은 돈을 날리셨더라고. 역시 깐부 아니랄까봐. 아니 이게 문제가 이게 루컨마가 먼저가 아니라는 거임. 에테르네 어 싸게 붙였네? 어 장갑 싸게 붙였네? 어 신발도 싸게 갔어. 한 다음에 부캐 어 부캐도 대, 잘 됐어. 한 다음에 어 심지어 가인링도 잘 갔어. 근데 갑자기 루컨마 천억. 갑자기 이제 그 알죠? 그 원래 그 높게 날다가 떨어지면 더 아픈 거 알지? 그러니까 한 번 잘못 물리면 진짜 이렇다니까요, 진짜. 진짜 한 번 성공했다고 이제 계속 하잖아? 그럼 나처럼 이제 어제 나처럼 모자 해가지고 그냥 개 터지고 이제 하는겨. 어, 박살 나는 거야.